저희가 구글 폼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주일간 질문을 받았었는데요. 그 글들을 토대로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늘 질문에 대답해 주실 토목공학과 회장, 부회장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목공학과 회장 십칠학번 이선호입니다.
토목공학과 부회장 십칠학번 박현배입니다.
첫째로 과 소개랑 여러분들 소개 잠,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희 과는 사회 전반적인 시설들을 공사하거나 만들고 설계하는 그런 거를 배우는 학과고요. 사실 학부에서는 그렇게 심하게 배우진 않지만 나중에 졸업하면은 그쪽 관련된 일을 다 하시게 될 거예요. 대충 그 정도로 저희 과 소개 마치겠습니다.
본인이 나 서울시립대학교 토목공학과야 라고 하면은 주변에서 어떤 반응이셨는지,
토목공학과 인식이 그냥 좋지는 않아가지고 막 최고다 이런 반응은 없는데 현실은 훨씬 괜찮거든요. 선배님들도 다 저희는 졸업하시면 절반 이상 공기업 취직하시고 기술고시 같은 번에 한두 명씩은 꼭 붙으시고 엄청 괜찮은 과라서 인식보다는 현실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토목공학과 한 십 위권 안에는 무조건 드는 데가 저희 학교라서 저는 자부심 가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학교와 고등학교 혹은 뭐 스무 살과 고등학생까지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되시나요?
고등학교랑 대학교 차이점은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좀 자유로운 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딱히 터치하는 사람도 없고 자기가 다 알아서 해야 돼서 그건 좋은데, 하다 보면은 또 그만큼 자유가 있는 만큼 좀 책임이 많은 것 같아요. 공부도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하는 거고 수업도 내가 듣고 싶은 만큼 듣는 거고, 제일 큰 차이는 자유성이지 않을까.
사실 그 금지됐던 게 풀린 게 많잖아요. 술, 담배 막 이런 것들. 근데 그 전부터 하셨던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합법적으로 부모님한테 혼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마 제일 많이 다르지 않을까.
정말 많이 질문해 주셨던 질문이 있는데 혹시 일 학년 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냐라는 질문이거든요. 혹은 뭐 개강 전에 지금 뭘 해야 되냐라는 질문인데 이에 관해서 답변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공부는 사실 뭐 당연하겠지만 하면 당연히 좋죠. 근데 일 학년 때는 사실 조금 신경 이제 고삼 때까지 공부 열심히 하셨으니까 그래도 한 학기만이라도 좀 이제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놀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진짜 너무 당연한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수업 시간에만 들으면 된다고 생각. 수업 시간에만 들으면은 일 학년 때는 저희도 다 공부를 너무 안 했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수업 시간엔 열심히 듣고 좀 일 학년 때는 선배들이랑 많이 친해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군대 갔다 오면은 특히 남자들은 이 학년 때 거의 보통 군대를 가는데 그 전에 좀 선배들이랑 친해져야지 갔다 와서도 또 좋은 정보 많이 받고, 그래서 일 학년 때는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사회적으로 공부하는 게 낫지 않나. 좀 인간관계적으로 많이 사람도 만나고 그게 제 생각에는 더 일 학년 때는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시립대는 학점 후하게 주는 편인가요?
그것도 사실 근데 교수님마다 다르고 과마다 다르고 다 그런 거라 저희가 딱 못 드리겠는데 뭐 열심히 하면 잘 나오실 겁니다.
지금 고삼 이제 끝나셨는데 고등학교 공부했던 것처럼 하면은 과에서 일 등 하는 그 정도? 어느 과 가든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공부에 대한 지금 부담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저 일 학년 땐 그랬는데 생각보다 뭐 그냥 하루에 두 시간씩만 하면은 소위 말하는 A, A뿔은 그 정도만 해도 받을 수 있어요. 그만큼 하루에 두 시간 공부하기 힘들다는 걸 와서 깨달으실 것 같은데.
맞아, 맞아.
태블릿 필요한가요?
수업을 들을 때 쓰는 동기들도 몇 명 있고 그러긴 한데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꼭 가지고 싶으시면 사도 되는데 굳이 막 쓰이지는 않아요.
자취할 때 태블릿 있으면 좋아요. 넷플릭스 보기 편해가지고 수업 용도로는 제가 봤을 때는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비대면 강의를 진행했을 때 웃겼던 점이나 에피소드 있으면은 한 개씩 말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 채팅창이 있는데 이게 수업을 같이 듣는 친구들한테 귓속말 같이 보낼 수가 있는데 비공개로 그거를 모르고 교수님한테 보낸 적도 있고 전체 채팅창에 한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약간 당황했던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제가 봐도 그런 경우가 좀 웃긴 경우가 많고, 제일 웃겼던 거는 음소거를 풀고선 뭐 방구를 낀다든지 막 그런 적도 한 번 있었고, 누가. 그리고 막 교수님이 공개 공유 화면으로 해놓고선 개인 카톡을 좀 유출하고 그런 사건도 있었는데 그렇게 재밌는 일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저희 토목과 같은 경우는 그 설계실하고 캐드실이라 해서 컴퓨터 있는 공간이랑 아니면 자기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보통 그렇게 대면 비대면이 같이 있으면 설계실에서 비대면인 수업을 듣고 대면인 수업은 직접 강의실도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그렇게 들으러 가거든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부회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시면.
네, 토목공학과는 이게 성비가 엄청 많이 안 맞아가지고 씨씨 할 거면은 어, 씨씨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씨씨는 좋고, 아, 서로 좋아해서 사귀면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헤어질 때 헤어지다, 헤어지더라도 좀 이렇게 좋은 추억으로 이렇게 잘 헤어지는 게 사람도 많, 같이 얼굴 마주칠 기회가 많으니까 네, 하는 건 좋지만 굳이 근데 다른 데 둘러보면 다른 데도 사람이 많아가지고 좁은 데서 찾을 필요가 있나. 경험은 좋지만 그렇게 강추, 추천을, 추천을 많이 드리진 않습니다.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부회장님은 혹시 과 씨씨를 하셨었나요?
아, 네, 저, 아, 제가 말한 건 과 씨씨. 학교 씨씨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쵸.
학교 씨씨는 같은 학교 다니니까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저희 학교가 은근 사람도 없고 조금 좁은 감이 있어서 많이 마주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회장님은,
회장님, 회장님도 해, 해보셨, 해보신 거, 해보셨어요?
회장님 표정은 해보신 것 같은데 말은 안 하셨다고 하시니까.
아, 저는 근데 진짜로 학교 내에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럼 어디서 뭐 꿀팁?
학교에서 어떻게? 어, 아니 근데 그거는 그건
<laughs> 아니, 아니. 아, 왜냐면은 신입생분들이 이제 뭐 과팅 미팅도 궁금해 하시니까 이런 데서도.
제가 다른 과랑 과팅 잡아드리겠습니다.
오, 여러분 들으셨죠? <laughs>
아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네.
이야기만 해주시면.
회장이 알아서 다 미팅, 과팅 질릴 때까지 다 잡아주고.
주선하시는 걸로.
아, 그건 잡아드리겠습니다. 사실 그 토목과 남자가 좀 많다 보니까 좀 술 먹다 보면 남자들끼리 자존심을 부리거나 막 그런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먹다가 이제 후회할 일들이 많이 있죠.
네.
어, 그렇게 술을 계속 몇 명이서 좋아하는 사람이랑 애들, 애들끼리 잘 먹었는데 저희는 좀 이렇게 내가 더 잘 마셔, 네가 더 잘 마셔 그게 스무 살 때 많았어가지고
도대체 얼마나 먹는 게야?
그렇게 먹다가 막 소주 한 병도 원샷하고 그 자리에 막 소금 같은 게 있었는데 소금 한 컵을 다 각자 원샷하고 막 그렇게 좀 객기 부렸던 일들이 생각났네요.
토목공학과 회장님, 부회장님은 후배가 연락하면 언제든지 환영해 주시나요?
저희 그 말을 안 한 게 있는데 토목공학과 특성이 일 학년 후배님들은 이제 선배님들한테 연락을 하면은 무조건 다 사줍니다. 몇 번이든. 그러니까 무조건 막 선배들 번호를 무조건 많이 따서 그냥 선배님 밥 먹어요 하면 알아서 사주시니까 그냥 밥 사달라 하고 술 사달라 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갑 안 들고 나오셔도 돼요.
부회장님 동의하시나요?
아, 네, 저도 많이 동의합니다. 연락이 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저희도 연락하면 밥 사주시는지?
아니, 근데 저희보다 직책이 높아서 저희는 직책순이어가지고 저희가 먼저 연락드리, 저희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다 똑같죠. 직책이 무슨 상관입니까? 저도 후배인데. <laughs>
저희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신입생 후배님들 꼭 그 코로나가 풀려서 봤으면 좋겠고요. 안 되더라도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밥은 한 번씩 다 사드릴 테니까 술도 되고 연락 꼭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리고 있, 있을게요.
여기 서울권 근처에 살던가 벌써부터 자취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은 밥이든 술이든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좀 너무 지루하다 심심하다 연락하시면은 같이 게임도 하- 게임이라도 이렇게 좀 모여서 할 수도 있고 좀 비대면 방식에서 할 수 있는 거를 네, 많이 한번 구상하고, 혹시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회장이든 부회장이든 저한테 뭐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그 기획해가지고 같이 게임을 하든 만나서 술을 먹든 이렇게 좀 소소하게라도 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희.
토목공학과 회장님이나 부회장님이나 되게, 되게 많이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약간 쑥스러워하듯이 되게 많이 웃지 않나요? 그래서 웃으면서도 되게 할 말을 잘 해주셔가지고 아마 여러분들이 질문 같은 거나 아니면은 밥 사달라고 하는 것도 다 친절하게 받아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토목공학과 회장 부회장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페이지 넘어갈 정도로 많이 참여해주셨는데 그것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마이크 켜고 질문해주신 거는 토목공학과가 처음이었어요. 그런 용기도 감사드리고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